오늘 준비한 영상은 고난이도 상속 분쟁에서 일 심 판결만으로 모든 절차를 신속하게 정리한 사건입니다. 사실관계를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다음과 같습니다. 제 의뢰인은 자매 두 분이셨어요. 그리고 조카가 한 명 있었어요. 발달장애를 앓고 있는 이 조카의 할아버지죠. 예, 할아버지가 이제 사망을 하시게 되면서 이 상속분이 그러면은 삼분의 일씩 받게 되는 거죠. 자매 삼분의 일, 또 다른 자매 삼분의 일, 그리고 뭐 죽은 오빠, 오빠의 몫이 삼분의 일인데 이제 그 조카가 단독 상속이니까 삼분의 일씩 받게 되는 거죠. 아버지에게는 배다른 형제 자매가 있었습니다. 배다른 고모, 이제 의뢰인들 자매한테는 고모가 되는 거죠. 이분이 케어를 해주면서 어, 자매들하고는 사이가 되게 안 좋았어요. 아버지께서 돌아가시기 직전 통장의 비밀번호 그리고 어, 관리 권한을 고모가 다 위임받아서 통장에서 돈을 몇 천만 원 이상 인출을 했어요. 대략 한 일억 원이 조금 안 되는 큰 돈이었어요. 그래서 이 자매는 아버지의 사망 이후에 아니 고모를 상대로 이 인출한 돈의 반환을 요청합니다. 의뢰인께서 저를 찾아와서 제일 먼저 이제 고민을 요청한 부분은 본인들은 업무상 횡령 혹은 횡령죄로 형사고소를 하는 방안 혹은 민사소송을 진행을 해서 돈을 받는 방향, 둘 다 진행을 해야 되는지 아니면 둘 중에 하나만 해야 되는지, 만약에 순서대로 해야 된다면 뭐부터 해야 되는지 물어보셨어요. 제가 그래서 유사 사건에서 과연 고모라는 사람이 이 돌아가신 아버지의 돈을 보관하는 자의 지위에 있는지, 횡령죄의 어떤 구성요건을 충족하는지 살펴봤는데 다양한 사건에서 형사고소를 했었는데 증거불충분으로 어, 혐의 없음 결정이 나온 사례가 되게 많이 확인이 돼서 고심 끝에 제가 형사고소는 추천하지 않았습니다. 형사고소를 했다가 증거불충분 결정이 나오면 오히려 악영향을 미치고 처음부터 민사소송을 다시 또 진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빨리 가려다가 오히려 결과가 더 늦어질 수도 있으니 그냥 부당이득 반환 청구를 하시죠. 민사소송을 진행을 결정했습니다. 일종의 이제 참칭 상속인이죠. 실제로는 고모가 이 아버지의 상속인이 될 수 없음에도 본인이 마치 내가 아버지의 상속인이다 라고 주장을 하고 있으니 원인 없이 이 상속 재산을 다 갖고 있으니까 부당이득으로 반환을 하라. 이렇게 이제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재판부에서는 총 세 가지에 대해서 어, 궁금증을 갖고 있었어요. 첫 번째, 고모가 돌아가신 아버지의 재산을 관리할 수 있는 권한을 적법하게 위임받았느냐. 상대방은 이 고모가 그 재산 관리 권한을 위임받았다면서 다양한 사람들의 사실확인서를 제출했어요. 그리고 두 번째, 이 자매 중에 한 분이 상속 포기를 했고 그 발달장애를 앓고 있는 조카도 상속 포기를 했기 때문에 저희 의뢰인 중에 한 명이 단독 상속인이 됐는데, 이 발달장애를 앓고 있는 조카의 경우에는 상속 포기의 의미 그리고 뜻이 어떤지 모르기 때문에 실제로는 단독 상속인이 돈을 다 달라고 요청할 수 없다라는 주장을 했기 때문에 재판부에서는 이 발달장애를 앓고 있는 조카가 상속 포기의 의미와 뜻이 어떤지 정확하게 알고 상속 포기를 했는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입증을 하라고 했습니다.
그 세 번째, 어, 그 고모 측에서는 어, 이 아버지 돌아가시고 나서 장례 비용으로 총 이천만 원이 넘는 돈을 썼기 때문에 어, 본인이 아버지로부터 관리 권한을 위임받은 그 돈에서 이천만 원은 공제되어야 된다. 이렇게 세 가지 주장을 했어요. 저는 그 첫 번째 주장인 상속 권한 위임받았다는 점에 대해서는 이미 우리가 그 적법한 상속인으로서 아버지가 이 고모한테 상속에 대한 권한을 줬다는 게 입증되지 않았다라는 점을 강력하게 주장했고 사실 확인서는 의미가 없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재판부에서는 저희 주장을 받아들였어요. 두 번째, 어, 발달장애를 앓고 있는 이제 그 조카에 대해서는 재판부는 이렇게 봤습니다. 상속 포기를 한 자매 한 명의 상속분은 양쪽으로 공동으로 상속이 되고 자매 일 인 그리고 조카 이렇게 이분의 일씩 돌아가신 아버지의 재산을 상속한다고 봤어요. 왜냐하면 조카의 경우에는 어, 상속 포기의 의미와 뜻을 알지 못한다고 봤습니다. 좀 아쉽긴 하지만 어쩔 수가 없었어요. 왜냐하면 제가 의뢰인에게 요청드려서 직접 그 발달장애를 앓고 있는 조카가 있는 병원까지 찾아가서 녹음도 하고 대화도 시도하고 다 증빙자료를 제출했는데 제가 보기에도 이 조카가 정확한 그 법률적인 의미를 이해한다고 보기는 좀 어려운 측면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장례비에 대해서도 그 상대방은 이 지출했다는 비용 영수증을 다 제출했지만 재판부에서 이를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럼 결론은 어떻게 됐냐면 이 의뢰인과 조카가 이분의 일씩 아버지의 재산을 상속한 걸로 결론을 냈어요. 그러니까 고모는 갖고 있는 돈을 전부 다 이제 반환을 해야 되는 거죠. 이렇게 일 심 판결이 나오고 나서 다시 이제 제가 고민이 됐던 부분이 뭐냐면 우리가 이 고모로부터 돈을 전부 다 받아오려면 제 의뢰인인 이 자매분께서 발달 장애를 앓고 있는 조카의 성년 후견인이 되어야 됩니다. 그러면 법원에 별도로 성년 후견 신청을 해야 되고 성년 후견인으로 지정이 되면 이 의뢰인이 발달 장애인의 성년 후견 대리인으로서 고모를 상대로 나머지 이분의 일 재산에 대해서 소송을 또 해야 돼요. 부당이득 반환 청구 소송. 그러면 성년 후견 개시 심판 청구 그리고 별, 별도의 부당이득 반환 청구 소송 두 개를 또 해야 되는 어, 그런 번거로운 상황이 발생을 하고 비용이 각 단계별로 다 발생하다 보니 의뢰인께서 굉장히 부담을 느끼셨어요. 그리고 같이 이제 소송을 도와주던 자매분께서 한 분이 아, 개인적인 사정으로 더 이상 이 소송 관계에 좀 같이 참여를 해서 적극적으로 증거를 제출하고 도움을 드리기 좀 어려운 상황이다라고 얘기를 해서 최대한 빨리 끝낼 수 있는 방법으로 저한테 이제 그 해결책을 제시해 달라고 하셔서 제가 고민을 하다가 이제 상대방 변호사 측에 먼저 연락을 했어요. 우리 의뢰인 측은 판결문 봐서 알겠지만 이거 이심을 가도 어차피 이 결론이 바뀌지 않을 가능성이 높고 그 고모 측에서 상대방 측에서 돈을 안 준다 그러면 우리는 성년 후견인으로 등재돼서 다시 또 소송 걸면 전부 다 받을 수 있다. 그러면 시간이 걸리겠지만 돈을 다 받아올 수 있지만 이 소송이 길어지는 것 자체를 서로 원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그 고모가 썼다는 장례비 이천만 원은 우리가 다 비용을 인정해 줄 테니 그 비용을 제외한 나머지를 준다면 채권 가압류를 풀어주면서 빨리 소송을 끝내는 것도 우리가 고려하고 있으니 우리의 제안을 들어보는 게 어떻겠느냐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이제 상대방 측에서는 어 그러면 그 이천만 원 비용 인정해 주는 건 너무 고마운데 거기서 비용을 조금만 더 깎아달라고 했어요. 뭐 그쪽에서도 변호사 선임도 했고, 그 다음에 이심, 삼심 또는 뭐 이제 별도 소송을 하게 되면 서로 이제 시간과 비용이 많이 들어가니 그 비용만큼만 조금만 더 이제 깎아준다면은 이제 본인도 돈을 다 지급하겠다고 얘기를 해서 제가 저희 의뢰인들을 조금 더 설득을 했어요. 어차피 이 비용을 이심이랑 또 다른 소송을 하게 되면은 비용이 계속 투입이 되는데 조금 더 그 비용을 인정을 해주고 빨리 소송을 끝낸다면 끝낸다고 우리가 약속을 하면 그쪽에서 돈을 다 준다고 하니 그렇다면은 여기서 일 심 판결 하나 받은 걸로 모든 절차를 한 번에 끝낼 수 있는 어, 가능성이 열렸다. 그렇다면 저는 상대방의 제안을 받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고, 의뢰인들께서 그렇다면은 제 뜻을 따르겠다고 하셔가지고 모든 분쟁 절차를 종료했고, 제가 이제 소송 들어가면서 시작했던 그 상대방 계좌의 채권 가압류 해제도 지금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공탁금을 지금 회수하는 절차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딱 어, 소송 일 심 시작부터 끝날 때까지 한 칠 개월 정도 걸렸으니까 굉장히 난이도 있고 복잡한 상속 분쟁 치고는 매우 빠르게 해결한 사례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처럼 그 상속 분쟁과 관련돼서는 사실관계도 복잡하고 그때그때 순간적으로 이제 변호사가 의뢰인에게 어떤 판단을 해야 되는지 근거를 제시해 줘야 되는데요. 순간적인 판단을 잘못하게 된다면 분쟁은 길어지고 어, 채권 회수는 못하는 그런 상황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유사한 사건에서 복잡한 난이도의 상속 분쟁을 겪게 되거나 이와 유사한 사건으로 고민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저에게 연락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